안녕하세요. 서울성모병원TV 명의를 만나다의 김호정입니다. 유방암 수술 후에 몸도 회복해야 하지만 일상생활로 빨리 돌아가는 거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 림프 부종이나 어깨 통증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깨 재활의학과의 권위자이신 서울성모병원 재활의학과 이종인 교수님 모시고 유방암 수술 후에 재활치료가 왜 중요한지 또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유방암 수술 후에 팔이 붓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 우리가 그걸 림프 부종이라고 부르는 겁니까?
예, 보통 수술한 팔에 동측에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우리 몸의 심장에서 나온 혈액은 모세혈관을 통해서 간질 공간으로 여과됩니다. 그럼 그 여과된 물이 대부분의 한 8, 90% 해당되는 것은 다시 모세혈관에서 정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돌아오고요. 나머지 한 10에서 20% 정도가 림프관을 통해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데 그 기능에 이제 이상이 생기기 때문에 팔이 국소적 또는 이제 전신적으로 붓는 현상이 생기고요. 그것을 저희가 림프 부종이라고 말합니다.
림프절을 많이 절개할수록 림프 부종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는 건가요, 교수님?
예, 아무래도 개수를 좀 증가하다 보면 기능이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좀 증가될 수 있고요. 또 수술뿐만 아니라 방사선 치료나 항암요법 등에 의해서도 발생 비율이 조금 증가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림프 부종이 생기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초기에는 육안적으로 좀 구별이 어려워서요.
네.
환자들이 이제 주관적으로 호소합니다. 팔이 꽉 찬다든지 옷을 입을 때 한쪽 팔이 조금 이렇게 조인다든지 아니면 액세서리나 장신구 할 때 예전과 달리 이렇게 꽉 차거나 약간 자국이 남는다든지 이렇게 호소하기를 하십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진행되면 육안적으로도 조금 차이가 날 수 있는데요. 대부분 아침보다 일어났을 때보다는 이렇게 생활하면서 저녁에 조금 더 붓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심해지면은 이렇게 누르면 움푹 들어가는 함요 현상이 보이거나 피부가 이제 단단해지면서 섬유화로 인해서 이제 피부 변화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육안으로 변화가 생긴다면 환자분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은데 림프 부종을 예방하는 방법도 당연히 있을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면 될까요?
저희가 이제 100% 예방할 수는 없지만 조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국제 림프 네트워크에서 좀 권장하는 지침이 있는데 그걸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건강한 생활 양식이 중요합니다.
네.
즉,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팔을 쓰면 붓는다고 생각하셔서 운동을 안 하시거든요. 근데 개인에 맞는 운동을 하는 것이 림프 순환에 더 좋습니다. 그 운동을 함으로써 근육 수축이 일어나고 그럼으로써 림프 순환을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은 오히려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건조하지 않도록 보습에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한데요. 림프 부종이 발생한 부위에는 상처나 손상이 일어나면 염증을 유발하여 림프계의 부하를 높일 수 있어서 부종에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진, 발적 또는 이런 열감 같은 징후가 있을 때는 바로 의사한테 오셔서 상의하셔서 감염이 있는지 확인하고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또한 이제 림프 부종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상지에 끼는 옷이나 이렇게 조이는 옷, 꽉 끼는 거는 림프 흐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옷은 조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제 과도한 열에 장기간 노출했을 때는 그 부종에 조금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우나에 오래 들어가거나 이런 특히 동측 상지에 찜질을 하는 것은 조금 금하도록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마지막으로 림프부종 전문가의 진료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이제 관찰하시면은 초기에 발견할 수도 있고 또한 초기에 치료를 하면 결과도 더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인 방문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 역시 전문가와 주기적인 상담과 진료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림프부종 치료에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조금 환자분들이 듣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복합 림프 물리치료라고 있습니다.
네.
그 안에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마사지인데 그거는 이제 전문 치료사가 하는 도수 림프 배출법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압박 붕대와 압박 스타킹에 의한 의료적 압박 치료, 그다음에 부종 감소 운동 및 피부 관리 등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치료 시기를 이제 두 단계로 나누는데요. 첫 시기에는 이제 그 림프 부종을 줄이는 집중 치료 시기라고 하고요. 거기에는 도수 림프 배출법, 압박 붕대법 및 부조 감소 운동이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종을 보통 한 짧게는 2주, 길게는 4주 정도 이렇게 집중 치료하면서 어느 정도 일정한 그 부피가 유지되면 그때는 이제 1차 시기는 끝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2차 시기, 그 유지기로 넘어가면서 환자에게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2차 시기 치료 때는 환자가 스스로 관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낮에는 이제 스타킹을 사용하고 밤에는 이제 압박붕대를 감도록 교육을 하는데요. 그것도 이제 환자에 따라 치료 방법이나 치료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림프부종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환자에게 효과적이면서도 가장 편한 방법을 찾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복합 림프 물리치료를 설명해 주셨는데 만약에 물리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요즘에는 이제 수술적 치료도 있어가지고요.
네.
이제 많은 경우는 아니지만 수술 치료로 효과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에는 림프관 정맥 문합술이 있고요. 또는 림프절을 이식한다든지 지방 흡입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수술적인 치료도 고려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림프부종 관리에서 우리가 특별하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을까요?
일단 환자분들이 붓는 게 두려워서 이제 사용을 안 하시려고 하는데요. 절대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집안일이라든지 운동 등은 이제 점차적으로 진행하셔도 부종에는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용 안 하시는 것보다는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특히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감염. 감염이 생기면 부종이 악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감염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즉, 칼에 베인다든지 벌레 물린다든지 애완견에 긁힌다든지 또는 야외 활동 후 상처 등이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소독하시고 주의 깊게 관찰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네.
그리고 또한 그 동측, 그러니까 수술한 측에는 가능한 한 장기간의 온열 치료, 그리고 요즘에 전기장판도 많이 하시는데요. 가능한 그쪽에는 좀 뜨거운 열에 오래 노출하는 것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요, 교수님, 유방암 수술 후에 림프 부종뿐만이 아니라 어깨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깨 통증은 왜 나타나는 겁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 유방암 수술을 하게 되면요. 겨드랑이 림프절을 제거하거나 또는 유방 주변에 근육과 조직을 절제하면 그 연부 조직이 다치거나 또는 감각신경이 다치면서 통증이 오실 수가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수술 후 상처가 아물면서 조직 유착이 발생하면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제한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통증이 생기게 되고 또 통증이 오면 어깨를 안 쓰게 되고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통증이 더 오게 될 수 있습니다.
아, 네.
또한 그 수술한 쪽으로 흉부 쪽이나 겨드랑이, 팔 쪽으로 이렇게 띠처럼 생기는 액와막 증후군이라는 것이 생기는데요.
네.
그게 이제 움직일 때 통증이 오기나 또는 이게 당기면서 어떤 불편감이 생기니까 환자들이 움직임을 제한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다시 2차적으로 어깨 관절 운동에 제한이 오면서 통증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는 움직임을 적절한 시기에는 좀 움직여주는 게 좋고요. 그게 이제 겁나거나 또 어떤 동작을 취해야 될지 모를 때는 주치의나 또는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적절한 운동이 꼭 필요할 것 같은데, 운동해야 되는 건 알지만 잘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교수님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 몇 가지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까요?
아무래도 환자분이 처음 수술하고 또 이제 유방 재건한 경우에 있어서 처음 사용하는 게 두렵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운동을 언제 할지 몰라서 많이 당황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수술 방법이나 그 재건한 여부에 따라 수술 운동하는 시기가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건 꼭 전문가와 상의하시고요. 그래서 먼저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설명드리자면, 초기에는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막대나 타월을 두 손으로 잡고 양팔을 앞으로 하여 위로 쭉 펴면서 들어 올립니다.
네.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뭘 잡았기 때문에 수술한 팔은 잡고 있고요. 수술하지 않은 팔을 이용하여 이렇게 들어주면 수술한 팔은 힘이 덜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처음에 욕심내서 막 아픈 부위까지 올리는 건 아니고요. 이 수술한 팔의 겨드랑이나 어깨가 약간 뻐근한 정도까지 위치까지 올려주고 그 자리에서 멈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우리 보통 환자들한테 운동을 하라고 하면 막 이걸 열심히 한 20, 30번 하시는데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제 스트레칭이나 관절 운동 범위 향상을 위해서는 그 당기는 느낌이 드는 정도에서 멈춰가지고 지그시
아, 멈춰서 좀 느껴야 된다.
수술한 부위의 겨드랑이가 통증을 느끼기 전, 즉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올려서 한 5초에서 10초간 멈춰 주시고요. 이러한 동작을 5번에서 10번 정도 반복하면 좋으시고요. 하루에 이러한 거를 3번에서 4번 띄엄띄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 밖에 또 다른 운동이 있을까요?
예, 이제 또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벽 걷기 운동이라고, 예, 일반 분들이 잘 하시는 운동 중에 하는데요.
네. 벽 걷기요? 네.
벽에다가 이제 가까이 서가지고요. 벽에다 손을 대고 이렇게 타고 올라갑니다. 손가락을.
아, 손으로요?
예, 앞으로. 예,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올리시면서 겨드랑이에 당기거나 어깨가 살짝 뻐근한 정도까지 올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5에서 10초간 정지한 자세 유지해 주시고요.
네. 네.
이 동작도 5번에서 10번 반복하시고 하루에 3, 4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알려주신 운동법이 간단하게 쉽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셨다가 집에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깨 통증이나 관절 운동 제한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까요?
심각하다기보다 환자분이 좀 오래 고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좋아질 수는 있는데요.
아, 네.
그래서 초기부터 조금 해주시는 게 환자분들이 빨리 회복되는 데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올리는 이 굴곡 동작, 그 다음에 옆으로 올리는, 벌리는 외전 동작이 처음에 제한이 온대요.
아, 네.
그 동작을 안 하고 계속 계시다 보면은 이제 외회전이나 우리 흔히 얘기하는 뒷짐 자세, 이런 것까지 같이 동작 제한이 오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오십견이 올 수 있습니다.
네. 50견이 올 수도 있다.
그렇게 오면 통증이 되게 심해지고요.
네.
또한 관절 운동도 제한되면서 일상생활하는 동작에 매우 어려움이 생깁니다. 이제 옷 입고 벗기도 힘들고 또 통증이 심하셔서 수면 방해까지 오기 때문에 초기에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빨리 관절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교수님 어깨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수면도 방해되고 이렇다면 어떤 검사를 받아야 되는 겁니까?
일단은 처음에는 그 어깨 관절 운동 제한이 있는지 그 신체 검사를 통해서 앞으로 올리는 동작, 옆으로 올리는 동작, 팔을 돌리는 동작, 뒤로 돌리는 동작, 이런 것들을 통해서 관절 운동이 제한이 있는지 확인하고요.
네.
또한 간단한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뼈 구조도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필요에 따라서는 초음파 검사 또는 MRI 검사 등을 통해서 회전근개나 다른 구조물들을 확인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치료에는 크게 이제 약물 치료, 재활 치료, 주사 치료 및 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 그 재활 치료에는 저희가 이제 열 치료, 그다음에 전기 치료, 그다음에 운동 치료가 포함되고요. 그 목적은 통증을 줄이면서 관절 운동 범위를 넓혀가지고 어깨 움직임을 정상에 가깝도록 하는 치료를 말합니다. 환자들이 보통 이제 그 열 치료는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약간 림프 부종에 좋지가 않기 때문에요. 이제 하더라도 짧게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재활치료에도 통증이 심한 분들은 저희가 주사치료도 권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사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줄여주면 환자분들이 그 관절 운동하기에 더 편하고 수면에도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수술한 팔 쪽에는 뭐라 이런 침습적인 거를 하기 되게 꺼려 하시는데요. 주사적 치료는 안전하게 할 수 있으므로 주치의와 잘 상의하셔서 통증이 심하실 때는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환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려운 유방암 수술도 하시고 항암도 하시고 여러 가지 치료를 받고 계시는데요. 혹시 수술 후에나 약물 복용 중에라도 림프 부종이나 어깨 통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재활학과 전문의와 잘 상담하셔가지고 건강한 생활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따뜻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명의를 만나다에서는요, 유방암 수술 후에 림프 부종과 어깨 통증 관리 그리고 재활 치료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환자들의 치료는 물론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애쓰시는 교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모든 분들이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명의를 만나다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